독수리 오 형제를 부탁해. 미리봄 드라마 시작합니다. 어둡고 축축한 원룸 한켠. 소길용은 낡은 캐리어 하나에 기대 앉아 핸드폰을 수십 번 눌러보다 결국 고개를 숙인다. 그는 도망자처럼 숨어 지낸 지 삼 개월째. 그동안 독고탁은 단 한 번도 먼저 전화를 걸지 않았다. 독고탁 사장님은 언제나 말했지. 너만 믿는다. 넌 내 오른팔이다. 근데 말야, 진짜 오른팔이라면 잘못된 지시도 막아줘야 되는 거 아니야? 소길용의 눈가엔 후회와 분노, 그리고 깊은 허탈함이 비친다. 그는 언제나 소심한 성격이었다. 목소리도 낮고 자기 의견을 내세우기보단 상대의 표정을 살피는 편이었다. 그래서였을까? 독고탁에게 발탁되었을 때 그는 전무라는 자부심과 동시에 불안을 안고 있었다. 독고탁의 심부름꾼이나 되지 않을까? 소 전무는 독고탁의 욕망과 피도 눈물도 없는 그의 성격을 미리 꿰뚫고 있었다. 며칠 전 그는 필리핀으로 도피 생활 중 돈도 떨어지고 가족도 보고 싶고 너무 외롭고 지쳐 더는 못 참겠다고 독고탁에게 전화를 한다. 탁은 그를 설득하러 필리핀으로 출장을 계획한다. 연락 두절. 그 사이 소길용은 인천공항 입구. 모든 게 어긋났다. 그리고 그 즈음 그의 귀에는 들려왔다. 신라주조의 프리미엄 막걸리 라인. 그게 결국 폭망했다는 소문이었다. 주주들 몰래 진행하던 프리미엄 라인. 말도 안 되는 재료비에 포장에 브랜드에 돈을 다 쏟아부었지. 소길용은 기억했다. 처음 그 사업을 꺼낸 것도 무리하게 강행한 것도 모두 독고탁이었다. 그는 설득하려 했지만 탁은 장광주를 이기려면 이 정도는 해야 해라며 고집을 꺾지 않았다. 결국 성과는 없고 지출만 눈덩이처럼 불어나 신라주조는 심각한 유동성 위기에 빠졌고 이제 곧 외부에 발각되기 직전이었다. 소 전무는 생각한다. 나는 그의 방패였고 나는 그가 시키는 대로 독수리 술도가에 해코지를 했을 뿐이되 그는 내가 망가질 땐 손 하나 잡아주지 않더군. 소 전무는 이런 무책임한 사장 탁에게 서운함을 느낀다. 그리고 오늘 소길용은 머리를 자르고 흐트러진 모습을 단정히 하고 양복 상의를 꺼내 입은 뒤 서울지방경찰청의 조사실 문을 열었다. 형사가 묻는다. 소길용 씨 맞습니까? 그는 천천히 고개를 끄덕인다. 그리고 의자에 앉자마자 이렇게 말한다. 전 다 말하겠습니다. 영상 조작, 재료 비리, 주가 조작성 허위 공시. 그는 하나하나 독고탁의 지시였음을 밝혔다. 하지만 그의 진술엔 단순한 배신이 아니었다. 그건 살아남기 위한 결심이었고 마지막 양심에 대한 토막난 저항이었다. 그 시각 신라주조 회의실에 모인 주주들은 충격에 빠져 있었다. 주주 대표는 냉정하게 입을 열었다. 독고탁이 주가를 조작하고 공문서를 위조했다고? 그건 단순한 경영 실패가 아닙니다. 그건 배신이에요. 주주들은 분노를 감추지 못했다. 우리는 한 식구라고 믿었어요. 우린 신라주조를 지키자는 신념 하나로 함께 버텨왔는데 그 사람이 그런 짓을 하고 있었다니. 독고탁은 말없이 고개를 숙였다. 그의 마음속엔 복잡한 감정이 얽혀 있었다. 신라주조가 무너진다는 건 곧 독고탁, 미애, 세리까지 탁이 가족의 몰락을 의미하기도 했기 때문이다. 미애는 이혼을 요구했고 탁은 큰 소리로 용서하지 않겠다고, 내가 강수랑 잘 먹고 잘 사는 꼴을 두고 볼 것 같냐고 펄펄 뛰었지만 탁은 화만 낼 줄만 알지 가족 앞에서는 아무것도 못하는 마음 약한 사람이었다. 하필 이 시기에 프리미엄 라인도 망하고 소 전무도 말을 듣지 않고 자수를 하고, 그러기에 탁은 혼자가 될까봐 더 두려웠다. 그날 밤 미애는 딸 세리와 함께 뉴스를 보며 말했다. 내 아버지 결국 저렇게 되는구나. 남의 것을 탐내고 무리하게 부풀리더니 독수리 술도가의 성공이 그 사람에겐 자극이었나 보다. 세리는 창밖을 바라보다 말했다. 엄마 아빠가 그 옛날 술도가에서 공금 횡령을 하고 지금은 영상을 조작하고 누명을 씌워 술도가를 망하게 할 뻔하고 이젠 욕심에 자신의 회사마저 위태롭게 만들고, 난 이제 한이와 교수님께 미안해서 어떻게 얼굴을 들지. 그리고 그런 일이 있는지 다 알면서도 한 가족처럼 대해준 술도가 식구들은 또 어떻게 대하지. 세리는 마음이 아파 미칠 것만 같다. 미애는 모든 게 자신의 탓인 것만 같아 마음이 아프다. 한편 독고탁은 밤늦게 혼자 술을 마신다. 고급진 막걸리를 혼자 들이켜며 벽에 걸린 액자 속 신라주조 창립 사진을 바라본다. 탁은 무너져버린 가족, 강수와 미애를 생각하며 다시 한번 분노한다. 자신과의 약속, 다시는 강수를 만나지 않겠다는 그 약속, 가족을 지키고 세리를 위해 다 용서하고 잊고 살겠다는 다짐을 비웃듯 미애는 독고탁 몰래 강수의 진짜 생일날 조용히 밥 한 끼 먹이고자 했지만 결국 비밀은 들통났다. 그는 외친다. 난 잊으려 했어. 가족을 위해서. 근데 결국 날 배신한 거야. 마지막 순간까지도. 그리고 그는 생각한다. 모든 이 사단의 원인은 범수다. 범수만 아니었어도, 우리 세리의 학교에 나타나지만 않았어도, 감히 내 딸을 좋아하지만 않았어도, 독고탁은 범수가 이 사단의 원인 같아 범수가 미워 미칠 것만 같다. 그리고 마광숙 그녀가 술도가를 지켰기에 독수리 술도가의 장광주가 이렇게까지 성장할 수 있었던 것이다. 술도가의 장광주 하나에 내 신라주조가 흔들린다고? 내가 못 이기는 건 없어. 그의 말은 취기에 젖은 분노였지만 그 안엔 질투와 무너진 자존심, 그리고 철저한 패배감이 스며 있었다. 다음 날 새벽 뉴스에 나온 한 줄. 소길용 전무, 신라주조 관련 비리 전면 자백, 핵심 배후 인물로 독고탁 사장 지목. 그 순간 독고탁은 모든 걸 알아챈다. 기룡이가 날 팔았다고? 내가 시킨 일이지만 입막음으로 돈은 또 얼마를 줬는데 잠시 틀어박혀 있으라는 것도 못하고 지발로 경찰서를 찾아가고 난리야. 못난 놈. 탁은 소 전무를 원망한다. 그는 웃는다. 처음엔 비웃음처럼, 이내 허탈함처럼. 그러고는 책상 위에 놓인 증거물과 계약서들을 찢어버린다. 잠시 후 사무실 문이 똑똑 울리고 검은 옷을 입은 사람들이 들어온다. 압수수색 영장, 그리고 체포영장. 독고탁 씨, 당신을 업무상 배임 및 공문서 위조, 사기 혐의로 체포합니다. 그는 아무 말 없이 수갑을 찬다. 하지만 눈빛은 비어있지 않았다. 난 아직 끝난 게 아니야. 내가 돌아와 다들 후회하게 만들 거라고. 그의 집착 어린 마지막 한마디는 곁에서 조용히 듣던 형사의 얼굴을 잠시 굳게 만든다. 그렇게 한 사람은 자백으로 무너졌고 한 사람은 자존심으로 파멸했다. 사람은 실수로 망하지 않습니다. 고집으로 망하죠. 그리고 옆에 있던 사람의 침묵이 마지막 칼이 됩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다음 회에서는 소길용의 자백이 가져올 파문, 독고탁의 체포 이후 주주총회와 술도가의 대응까지 미리 예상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